샬롬, 복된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7장 17절로 29절의 말씀, 약속, 약속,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이 꽤 길어요. 어제 본문에서부터 시작됐죠. 시작된 연유가 무엇입니까? 대제사장이 스데반에게 물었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냐? 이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 기억나세요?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겠다. 두 번째, 모세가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그렇게 말한 게 사실이냐? 맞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전을 헐겠다. 빌딩, 건물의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 당신의 몸의 이야기였죠. 3일 만에 다시금 부활하심으로 3일 동안 다시금 세우겠다. 성전의 의미를 건물의 이야기가 아닌 예수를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자가 움직이는 교회, 움직이는 성전, 바로 나 자신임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모세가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정확하게 말하면 뭐예요? 그 율법을 완성하셨죠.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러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 그리고 완성하셨죠. 다 이루었다. 자, 이게 사실이냐? 그 질문에 대해서 스데반 집사님은 어제 본문에 이어 아브라함, 이삭, 야곱까지 얘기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 이야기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일 우리가 지금 또 출애굽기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들을 이미 다 출애굽기에서 보았어요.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지금 스데반 집사님이 대제사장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중요하게 그의 설교 가운데 흐르는 하나의 키워드, 뭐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약속, 언약. 하나님의 약속하심이 아브라함에게 선포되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 약속하심이 할례의 언약으로 나타나 이삭, 야곱, 그리고 12지파의 기초가 되는 야곱의 12 아들들.
그 약속이, 그 언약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었고요. 또한 그 언약은 그저 붕 뜬 장밋빛 희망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실제가 되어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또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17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뭘 약속하셨습니까? 하늘의 별을 봐라. 바다의 모래를 봐라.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지리라. 아무런 자식이 없을 때였습니다. 아무런 자식이 없을 때라니까요. 하나님의 그 약속이 얼마나 공허하게 들리겠습니까? 뭐야? 아니 뭐 주거나 얘기하세요. 이렇게 되죠. 그런데 그 약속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12아들들, 그리고 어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모세의 때인데 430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그 약속은 잊혀지지 않았어요. 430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약속을 무시하지 않으셨어요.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할렐루야. 어제도 우리가 이렇게 결론을 맺었잖아요. 우리는 언약 백성입니다. 예수가 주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요, 그 하나님을 신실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는 언약 백성이에요. 언약 백성요. 그 언약 백성인 우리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할렐루야. 이 말씀 딱 붙잡읍시다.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그 약속이 가까움에. 가깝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드디어 오늘의 현실 가운데 또한 그 약속이 이루어짐에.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공수표가 아니에요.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저 장밋빛 희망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그 약속을 이루세요. 18절 보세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제가 이건 출애굽기 때 강해 때도 말씀드렸는데 정말 요셉을 몰랐는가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요셉은 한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니까 한 획을 그었던 사람이에요. 여기서 그러면 알지 못한다는 것은 진짜 요셉이 누군지를 모른다는 것이 아니라 요셉을 인정하지 않는 이런 뜻입니다. 요셉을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뒤에서 학대를 하죠. 억압을 하죠. 착취를 하죠. 예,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억압과 압제와 착취로 이제 억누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하나님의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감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난 주일 설교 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출애굽의 역사는 단지 억압과 압제에서 자유와 해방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 주인의 다스림에서 참된 주인의 다스림으로 교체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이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약속은 흘러가고 하나님의 이 약속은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 어제 본문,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약속, 언약 백성, 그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기대합시다. 소망합시다. 하나님은 언약 백성으로 우리를 세우셨고 그 언약 성취의 이야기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예수호매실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이 나라 이민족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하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수요일 한날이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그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나아갑니다. 주여, 당신의 약속을 우리들의 현실 가운데 성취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오늘 수요 저녁 예배 있거든요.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집시다. 함께 해주십시오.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